생생하게 들려져야 합니다. 말씀이 들릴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가 무엇인가? 바로 회개란 것입니다. 회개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인가를 보게 되어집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가? 회개할 것이 없다 하는 사람, 정말 교만한 사람이죠. 그 사람 은혜로 사는 사람 아닙니다. 그 사람 성령을 의지하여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 힘과 자기 기준과 자기의 방법과 자기의 계획대로 사는 사람의 모습이지요. 자기 스스로는 교만한 줄 모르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 회개할 바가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회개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눈물 짜고 콧물 짜는 것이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그대로 드러나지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러니 죄인일 수밖에 없는 거지요. 하나님 앞에 죽었던 존재, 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오늘 이 자리에 있을 고 살 수 없는 존재란 것을 깨닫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나의 마음과 생각과 삶과 생활과 말과 행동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지요. 부끄러울 정도로 말입니다. 그러면서 나의 모습이 얼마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져 있는가를 발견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하나님, 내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 눈물 흘리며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했다고 그것이 회개가 아니란 사실이지요. 그리 고백했다면 그 삶으로부터 돌아서는 것이 회개지요. 그러니 회개하는 삶에는 반드시 변화의 삶이 따라오게 돼 있는 것이지요. 왜 우리가 변화되지 못할까요? 회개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성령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어떻게 하든지 내 지식과 내 경험으로 이 세상을 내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회개가 언제 일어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릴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이 들려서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고 내 심비에 새겨지는 것이지요. 그리고 통탄하며 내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놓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며 변화의 삶을 사는 것이 회개의 삶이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려져서 여러분의 심비에 새겨지고 늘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은혜가 아니며 살 수 없다. 성령 하나님이 나를 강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나에게 충만히 역사하지 않으면 나는 언제나 내 욕망대로 내 욕심대로 살 수밖에 없는 존재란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하며 변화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51절을 보면 항상 성령을 거스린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지난주에. 그리고 그 사람이 누구인가, 오늘 본문 52절에 시작하면서 너희 조상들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너희 조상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목이 곧은 사람들입니다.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지요. 어떤 한 조상 때부터 목이 곧아지기 시작했다는 말씀이지요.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불신앙하며 교만해졌는데 그 모습이 그의 후손에게 그대로 이어져 왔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너희들도 너희 조상들처럼 의인을 잡아 죽인 살인자라고 오늘 스데반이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선지자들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선지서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를 통해서 얼마나 백성들에게 선포했습니까? 그런데 백성들은 목이 곧고 그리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않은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박해하고 죽이기까지 했다는 것이지요. 선지자들은 계속해서 의인이 오시리라 그렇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의인이 왔습니다. 그 의인이 바로 누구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지요. 유대인들은 그 메시지를 전했던 선지자를 잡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선지자들이 전했던 그 의인이신 예수님도 그들이 잡아 죽였지요. 여기서 너희 조상들은 어떤 결과를 맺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선지자를 통해 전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음으로 인해 현재 살아가는 그들의 후손이 동일하게 오히려 선지자들보다 더 큰, 죽인 죄보다 더 큰, 조상들보다 더 큰 죄를 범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죽이는 엄청난 결과를 그들이 초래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2절 하반절에 보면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의인이 오신다고 예언하셨는데 그 예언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유대인들이 죽였다는 말이지요. 그 일에 지금 너희들이 너희 조상들처럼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다른 분도 아닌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한 사람들이니 그들에게는 그토록 기다리던 구원의 기회조차 없다는 것이지요. 놓쳐버렸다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한 사람, 세상에서 아무리 성공해도 그 사람 실패한 인생이란 것을 동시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66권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책입니다.
구약은 예수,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시대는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무엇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가? 예수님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과 한 분이었습니다. 본체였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33년간 이 땅에 계시며 수많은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를 가르쳤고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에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흘리시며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셨지요. 그 주님을 거절하면 어떻게 되는가? 단순한 거절 상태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은 모두가 다 하나님과 원수 상태에 있다는 것이지요. 로마서 5장 10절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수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화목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통로가 우리 주님이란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거절하지 않고 받아들이며 믿는 자는 하나님과 화목한 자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하나 되어 소통하고 교제하는, 교통하는 자가 되었다는 뜻이지요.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거절하는 자, 그 자가 바로 하나님의 원수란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 모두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며 신앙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아니라 내 방법이 아니라 내 힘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방법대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주님의 방법이 어떤 방법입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요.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누리는 복된 천국 백성 된 자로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을 죽였을까요? 다른 거 없습니다. 53절에 오늘 그 이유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말씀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유대인들만큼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특히나 오늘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있는, 그리고 스데반을 죽이는 그 유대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아닙니까? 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율법에 정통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율법을 어떻게 해요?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서기관은요, 그 율법을 자기 손으로 적으면서, 지금이야 복사기 있고 또 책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사람이 손으로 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서기관들이 그 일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요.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들의 눈으로 보고 그들의 귀로 듣고 손에 들고 있었지만 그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 이 말은 뭡니까? 거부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아이러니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고 그리고 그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율법을 지키고 있지 않는 자들. 그 자들이 바로 우리 주님 당시에 유대인들이고 종교 지도자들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말씀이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로고스, 말씀이 예수님이란 말이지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란 거지요. 그 말씀이신 그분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지요. 왜요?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지요. 그 말씀이신 그 예수님을 그들이 거부했다는 거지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교회만 다니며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모습이지요. 여러분, 이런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요, 교회 안에 너무너무 많습니다. 심지어 신학교에서 신학을 가르치는 교수들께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신학을 가르치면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니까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런 일들이 스데반의 설교하는 그 당시에만 있던 게 아니라 오늘 우리 시대에도 있다는 거지요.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겁니다. 자기 논리로 자기가 배운 그 지식에 선을 그어놓고 성경을 판단하고 성경을 해석하고 있는 거죠. 자기 경험과 지식을 제일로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고개를 숙이지 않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도 하고 암송하며 가르치기도 하지만 지키지 않는 거죠. 여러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요, 그 말씀을 거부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습니까? 66권의 성경의 말씀을 말입니다.
그 말씀을 내 손에 들고 때로는 암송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 말씀대로 어떻게 해요? 외우기도 하지 않습니까? 암송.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속에 그 말씀이 역사하느냐는 거지요. 지켜내느냐는 거지요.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두려워하지 말아야지요. 하나님이 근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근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아야지요. 내 힘으로 내 의지로 안 되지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 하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을 따라 주님께 맡깁니다. 나에게 평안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멘하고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는 거지요. 이게 말씀을 지키는 자지요. 성경이 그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있다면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있는 거지요. 그 말씀은 뭐냐면 말씀을 거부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내가 듣고 지키지 않는다는 이 말은 단순히 지키지 못한다는 그 말씀을 떠나서 오늘 유대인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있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선지자를 죽이는 겁니다. 심지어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죽일 뿐만 아니라 성령을 반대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을 반대하고 피켓 들고 반대한다고 반대하는 것입니까? 아니지요. 성령이 내 삶을 인도하고 주도하도록 그 모든 것을 맡겨야 되는데 맡기지 않고 내 힘으로 사는 거지요. 그게 성령을 반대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거지요. 그런 자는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신앙의 연륜, 또 신앙의 경험, 헌신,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섬겨왔던 그 모든 것 쓸데없다, 그 말이 아니지요. 신앙의 연륜과 그 경험과 그리고 헌신과 그 봉사와 섬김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연륜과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내 힘으로 사는 거지요. 내 힘으로 산다는 것이 어떤 뜻인 줄 아십니까? 모든 것을 내 힘으로 한다, 그것도 있지만 내가 할 수 없을 때 포기하는 것, 그게 내 힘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일이 내 힘으로 할 수 있다면 누가 두려워하고 누가 근심하고 누가 울겠습니까? 내 힘으로 할 수 있는데.
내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두려워하지요. 울지요. 근심하지요. 걱정하지요. 그게 말씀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누구를 믿고 어떤 말씀을 믿고 살아갑니까? 천지 만물을 지으신 성삼위 하나님을 믿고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천지 만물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우연히 생겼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지 않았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지 않으셨습니까? 자꾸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는 현상, 현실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전능하심을 우리가 믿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요. 사랑 여러분, 우리는 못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왜요? 창조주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사랑 여러분, 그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아버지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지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것이고, 우리가 주님의 것이란 것은 동시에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 인생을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뜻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언제까지요? 땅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항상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내 편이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런 자의 삶은 말씀을 잘 듣고 듣는 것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따라 내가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그 말씀에 굳게 서서 그 말씀을 지켜내는 삶, 그리고 내 삶을 변화시켜서 성령 안에서 그 이끌림을 따라 성령 충만의 삶을 사는 삶, 그 사람이 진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성도, 예수 믿는 사람이란 사실을 잊지 마시고 말씀을 잘 듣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들은 말씀을 따라 내 삶을 그 말씀 앞에 세워놓고 여러분 변화시켜 가십시오. 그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거스리지 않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 세상에 염려가 훅 들어올 때, 걱정과 염려가 들어올 때, 욕망과 욕심과 유혹이 들어올 때 성령 하나님을 떠올리십시오. 구하십시오. 그리고 내몰아내십시오.
그런 삶을 살아가면 우리가 주 안에서의 변화된 삶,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내어 능력 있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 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회개하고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변화의 삶을 살아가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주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스데반이 유대 지도자를 향하여 너희 조상 때부터 선지자들을 거절했고 박해했고 또 죽였다. 그리고 선지자들이 그렇게 열심히 외쳤던 의인이 오시리라 했는데 오신 의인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너희들이 죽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너희들이 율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지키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들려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우리의 심비에 새기고 우리 자신들을 주님 말씀 앞에 세워놓고 변화시켜가며 또 변화된 삶을 살아내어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말씀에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을 통하여 성령의 인도하심과 임재하심과 다스림을 통하여 내 의지가 아니라 내 욕심 따라가 아니라 내 힘 따라가 아니라 우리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변화의 삶을 살아내어 세상을 변화시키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